교통법규를 어기는 운전자만 노려 고의로 교통사고를 내고 보험 사기를 벌인 일당이 적발됐습니다. 이들이 일 년 동안 타낸 보험금만 오억 원이 넘는데 다른 사람의 주민번호까지 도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유승용 기자입니다.
일 차선에서 좌회전하던 차가 차선을 조금 벗어나서 옆차로 좌회전 차와 곧바로 부딪힙니다. 차선 변경 과실이 인정돼 수리비와 합의금 명목으로 보험금 천육백만 원이 지급됐습니다. 좌회전 차량끼리 부딪힌 또 다른 사고도 차선을 벗어난 차량 과실로 보험 처리가 됐습니다. 그런데 모두 보험 사기였습니다. 이 차선에서 좌회전을 하다가 일 차선 차량이 차선을 조금만 넘어오면 일부러 들이받은 뒤 상대차 과실로 사고 처리를 한 겁니다. 좌회전 교차로 구간에서 차선 변경이 불법인 점을 노린 겁니다.
몇몇 사람들은 또 분명히 차가 안 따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차선 변경했는데도 갑자기 차가 들어왔다라는 얘기도 하면서 종종 있긴 있습니다.
광주지방검찰청은 스물세 살 양모 씨 등 일당 열 명을 교통사고 보험 사기 혐의로 입건했습니다. 지난해 칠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일 년간 좌회전 고의사고만 육십오 차례, 타낸 보험금이 오억 구천만 원이 넘습니다. 검찰 조사 결과 이들은 번갈아가며 두 명에서 네 명씩 팀을 만들어 범행을 저질렀고 사고 처리 과정에 다른 사람 주민번호를 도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본인 명의로만 계속하면 보험 사기 정황이 드러날 것이 이제 명백해지니까 타인의 주민번호를 이용하는 방법을 쓴 것이 있고, 또 그렇기 때문에 뭐 광주에서 몇 번 하고 대구로 옮기고 서울로 옮기고.
검찰은 일당 가운데 오십 차례 안팎의 사기에 가담한 세 명을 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겼고 네 명은 불구속 기소했습니다. KBS NEWS 유승용입니다.